갔어? 석탄님? 이건. 어두워. 대장간이랑 이게 여기 있어서 작업을 이제, 오씨! 와우. 위험하잖아. 어우, 밑에 쓰레기장 누구야 이거? 딱 이 정도까지만 하고. <laughs> 여기 들어가면 다른 의미로 골 아플 것 같은데? 까비라니요. 아, 몹들이 여기서 죽은 거예요? 들어가 볼까? 개꿀딱인데 그럼? 나중에 들어가자. 어차피 안 사라지니까. 야, 여기서, 아, 불쌍하게 여기서 활 맞아 죽었어요? 인정사정 없으시군요. 나 뭐하러 왔지? 상자 놓으러 왔지? 여기 뭐 석탄이랑 이것만 있으면 되니까 옮기러 가자. 근데 아마 수레 가지고 가야 될 거야 이제는. 석탄도 표지판에 써야 되니까 일단 들고 있고. 저 먼저 가서 옮겨 놓을게요.
네.
이거 모드 중에 이거 이동하는 시간 줄여주는 모드 있다는데. 여기 광물이 다 여기 있기 때문에. 우짜 우샤. 아, 이거 집 여기 좋은데. 잘 만들었는데 이거. 아, 이걸 보고 폐가라니 이해할 수가 없다. My sweet house 오물. 집이 두 번 들어갔네. 하우스 오물. 잠깐만, 이거 부수면 나오지 않나? 좋아. 여기다가 이제 수레를 만들고 이것도 부숴 이제.
노동 준비하자. 이거 뭐야 이거. 나무, 나무. 환자집. 아, 근데 우리의 추억이 담긴 이것을 민다고요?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여기 약간 그 역사 뭐라 그랬나 그거. 박물관. 그래, 박물관. 박물관으로 삼아서 기념을 해야겠어. 근데 왜 저기서 트위치로 건너오셨대? 이게 다 사람의 발자취고, 응? 사람에겐 역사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laughs> 이런 안 좋은 곳에서 살기도 했다 이렇게. 근데 수레는 가벼우면 가벼울수록 좋은 거 아닌가? 그러면 나중에 이걸 다 빼야겠다. 야, 뭐 다 빼오셨네? 이제 뭐 없네 이제 진짜로. 아, 이거 있네. 어? 이거 왜 안 부서져? 이거 왜 안 부서지지?
저거 작업대 그 청동 작업대인가 뭔가 있어야 되는 걸로 아는데.
이거 왜 안 부서져요?
작업대 그거
뭐예요?
그 뭐 두 번째 작업대라 해야 되나? 업그레이드 된 거.
아니, 이거 작업대 업그레이드 하는 건데 이게? 이건 부서져야 되는 거 아닌가? 부숴버려 그냥. 뚜시 딱.
아니면 지금 작업대를 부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 부서지기 전에도 그랬어. 이거 때려 부쉈으니까 됐어요.
버그인 것 같지, 그지, 그지. 버그야, 내가 봤을 때. 대부분은 다 버그입니다. 아, 맞아. 저희 약간 그 되게 기대하고 있는 거 하나 있거든요. 사이버펑크 아시죠?
네네.
사이버펑크가 위쳐와 같은 반열을 타기를 기대를 하고 있어요. 너무 꿈과 같은 소린가 <laughs> 싶기도 한데.
<laughs>
그러니까 위쳐도 맨 처음에 버그투성이었다가 이제 좀 잡으니까 좀 할만했다. 그러다가 고티까지 왔잖아. 기대할 만하지 않을까요?
그런가? <laughs>
너무 어림없는 소린가?
잘 모르겠네요. <laughs>
아씨. 그러면은 얘만 빠르게 줍고 튀자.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비비기, 비비고 비비고 완망두. 안되네. 다시 버려야지. 저 수레 끌고 올게요 이제.
네.
와, 이사가 이게 쉽지가 않아. 아, 나무 계단을 설치하는 방법이 있었구나. <laughs> 머리가 안 좋으면 <laughs> 마음이 고생하는 법이지. 가자. 아, 이제 포탈도 이제 회수해야겠다. 이제 여기 집에 뭐 올 일 없죠? 우리 다 뭐 회수했지?
이제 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이제 여기는 다음에 방문했을 때는 역사 박물관 정도로 쓰는 걸로 하고, 그들의 발자취 이렇게 해가지고. 광석 말고는 다 포탈로 옮겼어요. 광석만 있어. 그럴 줄 알고 와. 당연히 탁구님한테 배웠는데 당연히. 아니 뭐가 이렇게 안 부서져? 이렇게 단단해. 좋아. 아니 연구소장인데 저것만 <laughs> 살짝 저 썩어가는 저 모습만. 근데 저기도 view 진짜 좋아요. 저기 2층 가면 나 보여줄게. 여기 <laughs> 온 김에. 자, 기대하십시오.
막 이것도 얼마나 지금 감각적인 디자인이야 지금 이게. 딱 위로 착착착. 그리고 무엇보다 이 발코니가 미친다니까. 여기서만 이렇게 보면 완벽한 2층 집 아니야. 그죠? 지붕은 딱 건재하고 앞도 이렇게, 와, 이거 바닷가 이 view는 진짜 멋진 거거든. 와, 이거 나무까지. 사슴 새끼 저거 화살 버렸나 보다. 가끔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응? 아, 아씨, 아씨, 아이, 오랜만이니까 잘 안되네. 딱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앉아서 이렇게 하늘 보고. 그니까 여기 라면 먹으면 개꿀이라니까요 이거. 이 얼마나 운치 있는 집이야. 이건 폐가가 아니에요 이거는. 내려오면서 지붕 부술라 그랬는데 아깝다. <laughs> 지붕을 제대로 닫는 걸 본 적이 없다고? 아, 지금 저기 제대로 다 달았잖아요 저기. 저기 어디냐? 여기서 잘 안 보이네. 와, 저기 멀리서도 보인다. 대박이다. 산골짜기를 지나. 뭘 보냐? 어? 뭘 보냐고. 뭘 봐, 이 자식. 저기 나무가 동동 떠다니네. 이거 뭐야? <laughs> 누가 여기 있는 나무까지 해갔는데? <laughs> 야, 나무 한다고 여기 이것까지 털어갔네. 빈집털이 뭐 이거. 저기 보여요? 여기가 원래 숲이었어요. 이 앞에 여기가. 여기가 숲이었는데 저기 계신 저 집에 있는 한 분이 이걸 다 쓸어버렸어 지금. 근데 그루터기 보이죠? 코드님 여기 맨 처음 태어나실 때부터 좀 남다르긴 했지.
숲이 있는데 없습니다. 딱 정확한 표현이죠. 으다다다다다다. 아, 이거 가속력을 받으면 될라나? 집 주변 나무는 베어줘요. 맞다, 그 얘기 있던데. 와, 가속력 받. 그 얘기, 지금 뭐 숲이 있으면은 몬스터가 젠된다는 얘기 있던데. 맞다, 코드님. 그리고 우리 여기 그 집 주위에 저거 있잖아요.
네네.
그 몬스터들의 무덤 같은 골이 파져 있잖아요.
네.
그래서 요거 지금 계단 요거만 제외하고는 딴 거 다리 이으면 안 된대요. 아코님이.
아, 이거.
네, 그거 제외하고는 이으면 안 된대요.
<clears throat> 네네. 여기 있는 건 뭐죠? 이거. 이것도 떼야 되나?
아, 이거 아코님이 지은 거였어? <laughs> 모르겠다. <laughs> 아, 트롤도 공격해온다고요? 이 보스 잡긴 했어요. 이 보스가 걔 아닌가? 엘더? 여기 아닌데? 잘못 왔다. 밥 먹고 다시 하지 뭐. 엘더 잡았는데. 트롤도 공격해온다고? 에이, 트롤 정도면 뭐. 하품하면서 잡아, 하품하면서. 맨손으로 잡아, 맨손으로. 약간 허언이 너무 심했나? <laughs> 맨손으로 못 잡나? 아, 이 스태미나. 맨손 전투 기대하지 마세요. 그 탁구님인가? 누가 얘기해줬는데. 맨손으로 잡으면은 데미지가 1인가 2 들어갈 거라고. 아이, 그냥 해본 소리입니다, 형님들. 예. 너무 그렇게 또 뉴비 또 괴롭히려고. 이제 이거 쓸모없으니 부수자고. 으따. 소리가 원래 이렇게 단단했나 이거? 아, 나중에 발헤임 이거 저거 부수면은 안 돌아오는 그 뭐지? 재료 안 돌아오는 패치하면은 힘들 것 같다. 하기 싫을 것 같다.
오케이, 격투가 컨텐츠는 아직 할 예정이 없는데. <laughs> 내가 괜한 말을 했다. 내가 잘못했다. 한번 용서해주세요. 질 좋은 나무를 여기다 놓고 재료를 이쪽에 놓고 바위는 버리고 호박석, 아니 꿀이잖아 이거. 수지. 나 화장실 갔다 와야겠다. 부싯돌? 부싯돌은 못 참지. 화장실 급해. 화장실 급해. 오케이. <laughs> 덕후님 바로 <laughs> 불편로 등장했다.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그럴 줄 알고 제가 석탄 가져왔잖아요. 알았어, 알았어. 만들게, 만들게. 제가 다 이제 석구님 말씀 들어드리려고 제가 또 다 분리해 놨어요. 잘 보세요. 어떻게 만드는 거지, 근데? 석탄의 나무. 자, 여기다가 여기가 뭐였지? 나무. 잡템이다. <laughs> 나무에 잡템이 있다.
다 제가 생각이 있어 그런 거예요. 가죽이 어딨지? 벌써 까먹었어. 수지 여기. 그렇지. 와, 정리 진짜 잘했다. 완벽하다 이거. Trophy, 아니, trophy and 가죽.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는 뭐냐? 이게 뭐냐? 귀중품 and 뭐지? 농, 씨, 뭐라 부르지 저거? 씨앗 같은 거를? 씨앗, 씨발.
시드?
<laughs> 씨앗에 봐라. 오케이. 씨앗에 봐라. 줄이면 맞지? 응. 잡시다. 근데 이게 좀 위험한데. 야, 대문도 만들었어? 역시 인테리어 하나 기가 막힙니다. 점점 방의 인테리어가 좋아지고 있어. 편안함 레벨이 8이야. 근데 이거 기왕 할 거면 대문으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거? 오케이, 대문, 대문, 대문. 아, 맞아. 스로틀링 핵도 보관해야 돼. 뼈 조각도 넣어놓고. 자, 그리고 아래쪽은 무엇이 있냐?
아, 잘못하면 가운데가 없구나.
에? 가운데가 없어요?
네, 이거.
재료. 살짝 안 보이는데? 아, 대충 보겠지 말. 모르겠다. 완벽하다. 이렇게 완벽한 설명이 있을 수가 없는데 진짜. 천재인가 보다. 나무를 가져와야 되는데. 이야, 좋다. 집이 지린다. 이건 뭐냐? 아이템 부착하는 것도 있네? 뭘 부착해볼까? 곤봉 하나 만들어서 해볼까? 몽둥이. 오! <laughs> 야, 이거를 싹 다 살짝 지붕 각도를 내릴까 그랬다. 살짝 안 이쁘네. 살짝 이렇게 왔으면 이뻤을 것 같은데. 근데 진짜 이 나무는 절대 베지 말아야겠다. 만약에 누군가 시체 먹으러 와가지고 이 나무 베잖아? 그럼 테러로 취급할 거야 진짜. 핵테러보다 심한 짓을 하고 하는 거라서. 여기도 계단을 만들어놨지. 이제 사이버 수사대에 신고할 거야 진짜. 어? 꿀을 주는구나 이렇게. 개좋네. 나 뭐하고 있었지? 나무. 나무를 찾고 있었지. 나무를 찾아서 여기다가 반블럭을 쌓아. 됐지 됐지 이거지. 야, 이건 뭐 완벽한데? 이거 뭐 흠잡을 데가 있나 이거 집.
야, 이거 <laughs> 감각 보소. 내 거. <laughs> 아, 나한테 안 들었네. 오, 개인 창고까지 만들어줬어. 미쳤다. 여기는 그러면은 여기는 저걸로 쓰자. 여기 몬스터 타고 올라올라나? 올라온다고 봐야지. 웃자. 이거 사다리는 몬스터 못 타잖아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완벽하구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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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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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렇게? 아니, 아니, 아니야. 어! 어다. 이거 살짝 애매한데? 그러면은 다시 지어. 요 정도. 이렇게. 그렇지. 됐다. 완벽하다. 응, 완벽해. 오우. 발린이 3,000원이야? 두 칸하고 세로 사다리 하나 한심. 두 칸하고? 뭔 소리야? 세로 사다리? 아, 여기서 발판을 세워볼까?
오, 완벽하다. 아, 괜찮은데? 아, 이걸 이렇게 결정. <laughs> 오, 막히지도 않아. 이거 유레카야, 유레카. <laughs> 아, 몰라, 몰라, 몰라. 나 머리 아파. 아, 이거는 가리는 게 나을 것 같아? 아, 알았어. 방해되니까 나갈게. 아, 제가 맨 처음에 했던 방법이 맞긴 했어요? 다음에 하죠, 뭐. 여긴 뭐 약간 뒤, 여기 진짜 위험하다. 발목, 뛰다가 발목 삐끗하면 그냥 바로 그냥 실축사는. 음흠. 음흠. 이거 진짜 그림 아니야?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 거기서 사다리만 다시 설치하면 되는데. 오케이, 오케이. 지식이 늘었습니다. 사슴 가죽 가져와가지고 여기다 깔아줘야겠다. 사슴 가죽이 있으면 이쁠 것 같은데. 아니, 편안하면 레벨이 올라갈걸? 가죽이 여기 있지.
아, 하나씩밖에 안 그러지 않아요?
없네. 어? 누가 사슴 가죽 털어갔어.
있어요, 저한테.
아, 있어요? 아, 이미 깔았어요?
네. 이미 하나 여기 깔아둬 갖고.
아, 그렇구나. 어쩐지.